오빠, 우리도 단체 사진 찍어요. 단체 사진. 단체 사진.
이거 찍어요?
네, 우리도 찍어요.
좋아요. 찍읍시다. 어디서 찍죠?
여기 나오시면.
좋아요.
기다렸다가.
오늘 재밌었어요?
네.
저도 너무 재밌었습니다.
아 진짜 또 해요 또 해요.
또, 또 하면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
네.
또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좋아요.
입 괜찮아요?
여기 피난
어, 비난 거 괜찮아요?
아, 여기 앞뒤로 째져가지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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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거기는 좀 그래.
안 돼, 안 돼, 안 돼.
물 마시면 일로 나올 것 같아요. 꼬부기 되는 거 아니에요? 정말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너무 좋았어요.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일단 저희 또 다음 8월엔 그래도 스케줄이 네, 더베인 스케줄이 계속 있어서 어, 자주 봅시다.
네.
또
31일에
그렇죠. 작년에 8월을 제가 어, 욕심은 만큼 활동을 많이 못해서 올해는 좀 욕심 나는 대로 다 하고 있는데 어, 다들 네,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자주자주 놀러와 주세요.
너무 좋아요. 하고 싶은 거 다 해요. 신곡 아직 못 들었어요.
아 신곡 맞아 오늘 신곡 나오는데 원래 멘트로 했어야 되는데 너무 신나가지고 까먹어가지고
왜 여섯 시에?
불러줘요.
신곡도 많이 들어주세요.
불러줘.
신곡은 어, 바다에서 불러보겠습니다.
본인 그냥 여기서 이럴 수가.
기장차 대절.
나 기차 기차 취소했는데.
어, 이렇게 돌아서 좋아요. 잠깐만요. 제가 어, 저희 사진 한 번만
여기서 찍어?
근데 여기가 내리막이라 뒷사람들이 안 나와.
좀 앉을까요?
제가 요 사진은 굿덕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진짜요?
어 별론가요? 그러면 어디에 올려드릴까요? 여러분 인, 인스타요?
인서타 다 다. 다 죄다 다.
모든 곳에.
그쪽 너무 원본
어, 너무 원본.
원본으로 받아야지.
그러면
원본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안 돼, 원본으로 줘야 돼.
그, 굿덕에 올려주세요.
아, 아무데나 올려주세요.
뒤에
아 뒤에.
저희 채보훈 사랑해 한번 해볼게요.
새로운 사랑해.
감사합니다.
괜찮 괜찮.
궁금하죠?
네.
제시하세요.
DM 주세요.
제가 올려드릴게요.
네.
그러면 어, 오랜만에 카페에 올리겠습니다. 공식 카페에 올릴 테니까 다들 네, 자기 사진 찾아가시고.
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어, 제가 날씨 얘기를 하면 또 더워지더라고요.
아니 아니 이미 더워요.
이미 더워요. 괜찮아요. 이제 시원해질지도.
네, 보통 제 생일 기준으로 시원해져요.
쳐서. 네.
그러니까 조금만 더 참읍시다.
네.
파이팅!
파이팅!
저희 또 다음에 봐요. 조심히 가세요. 안녕. 안녕.
하트 해줘.
안녕, 애기야.
즐거운 사랑해.
사랑해.